안녕하세요. 마간당 가비의 가비입니다. 자, 요즘 통 촬영이 좀 뜸했는데요. 혹시 아신 분은 아실 거예요. 제 목소리가 좀 바뀌었죠? 감기 몸살이 크게 와가지고요. 보라카이 와가지고 아프기만 한 것 같아요, 지금. 오늘은 여러분들한테요, 자, 한국 여행객이 들어온 화이트비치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요. 오늘 날씨도 괜찮고 해서 선셋 시간대 화이트비치 한번 나와봤습니다. 굉장히 사람이 많아요, 지금. 자, 조금씩 한국 관광객 분들도 보이고요. 이렇게 지금 돛단배를 타려고 저기 앞에서 열심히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선셋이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던 일을 멈추고 나와봤습니다. 화면으로 좀 이쁘게 잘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화면 속에서는 굉장히 아름답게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답죠? 저도 오랜만에 화이트비치를 나와요. 막상 보라카이에 살면 화이트비치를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서울 산다고 다 육삼빌딩도 가보고 그런 거 아닌 것처럼 보라카이 사는 한국 사람들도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사실. 그런데 오늘 너무 이뻐가지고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선셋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자면, 요즘 상품 보게 되면 대부분이 요트에서 선셋을 보는 그런 옵션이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호핑과 선셋을 같은 배에서 볼 수 있게끔. 근데 어, 가비 생각은 그래도 파라오를 타는 이 맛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트 타고 선셋 보는 것도 좋지만 약간 레트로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서는 파라오라고 하고요. 양쪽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양쪽 날개에 각각 네 명씩 바다를 보고 앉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지품에 항상 물에 젖을 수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방수가 되는 가방에 핸드폰이라든지 그런 귀중품은 꼭 놓고 이렇게 올라타시게 되면 라이프 자켓을 주거든요. 그럼 그 라이프 자켓을 착용을 하시고 이렇게 바다를 보고 앉으셔서 출발하면 네, 노을 지는 모습을 파라오를 타면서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만족도가 높고 기본적으로 보라카이 들어오시면 필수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무조건 젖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대부분이 안 젖고 탈 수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젖는 것도 재미입니다. 그래서 어, 파라오 타는 날은 미리 소지품도 좀 준비를 하시고 오신 다음에 간단하게 여기 앞에 보시면 비치 앞에 에어컨이 없는 곳에서 간단하게 저녁 식사 하시고 숙소 들어가셔서 샤워하시고 저녁에 보라카이를 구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일링이라고 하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헷갈리실 것 같아가지고 일반 세일링이라는 게 있고 선셋 세일링이라는 게 있는데, 세일링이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다 선셋 때 태워주는 게 아니라 정말 땡볕 아래서 그냥 선셋이 지지 않는 시간대에 일반 낮 시간대 타는 게 세일링이시고요. 선셋이 지는 다섯 시나 여섯 시 사이에 이렇게 해가 질 때 타는 게 선셋 세일링입니다. 항상 상품을 구매하실 때는 잘 체크하셔야 돼요. 어, 막상 구매하셨는데 세일링이라고 해서 선셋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오셨는데 막상 보다 보면 선셋이 아닌 경우도 더러 있어서 이런 부분 항상 말씀하시는 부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음, 이렇게 친구들이 옆에 와서 친구 돛담배 라고 말하죠? 네, 따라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네, 흥정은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얼마다, 그런데 막상 타고 나가려고 하니까 계산할 때 보면 금액이 또 추가가 된다거나 더 높아지거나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제 시작된 것 같아요. 저기 지캐시라는 보이시나요? 저 배를 선두로 줄줄이 지금 저쪽으로 향하고 있죠? 저렇게 가서 한 바퀴 크게 돌고 다시 이쪽으로, 네, 비치 쪽으로 어, 들어오는 코스입니다. 선셋은 스테이션 원 가장 끝부분에서부터요, 어, 스테이션 쓰리까지 총 두 군데에서 포인트에서 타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소지품 같은 경우도 항상 괜찮겠지 싶어 가지고 야자수 밑에다가 놔두고 모아놓고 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예, 운이 없으면 네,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예, 신발이든 가방이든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현지 친구라든지 같이 오신 분들에게, 타지 않는 분들에게 맡기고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 번씩 한국 분들 생각하실 때 드론 가지고 가서 보라카이 찍으면 굉장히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보라카이는 드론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허가 없이 띄우게 되면 경찰이 달려와서 예, 잡힙니다. 벌금 내셔야 돼요. 오늘 굉장히 화이트 비치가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선셋, 네, 이 부분을 이렇게 이쁘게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유튜브 보시면서 힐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magandang gabi!